안녕하세요. 순금촛대 유재구입니다. 코로나 이후 러우 전쟁과 맞물려서 세계 경제가 공급망 재구축에 들어갔습니다. 벌써 5년이 지났는데요. 공급망 재구축 과정은 한 80% 정도 진행됐다고 보아집니다. 바이든 대통령 때 지속적으로 진행이 됐고, 트럼프 대통령 취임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미국의 기업을 유치하는 그런 공급망 재구축 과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경제라고 하는 것은 공급 측면과 수요 측면이 있습니다. 세계화를 중심으로 1980년도 이후부터 40년 동안 수요 중심의 경제정책이 2020년 코로나 이후부터 공급 위주의 경제로 바뀌어 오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시장 가격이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결정되는데, 그 가격에 조세, 세금이라고 하는 기준을 두고 시장 가격을 결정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장 기능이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고 있습니다. 공급자 중심의 경제는 물가를 안정화시키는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공급을 위해서는 수요에 대한 예측이 정확히 필요하게 됩니다. 수요 예측이 정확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기업이 적정의 생산을 할 수가 없습니다. 대량 생산을 해놓으면 재고가 많아져서 현금 유동성에 문제가 생기고, 생산을 줄이게 되면 수요에 맞추지 못해서 결국은 기업은 고용을 감소하게 되고 수익률도 줄어들게 되는 것입니다. 수요를 예측할 수 없게 하는 시장, 정책, 공급자가 적정 재고를 생산할 수 없는 상황, 경기 침체로밖에 갈 수 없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국 중심의 보호무역을 한다는 명분으로 공급망을 흔들고 공급가를 인위적으로 조정하는 그러한 경제정책은 수요시장을 붕괴시키게 됩니다. 결국은 가격이 붕괴되는 거죠. 그것이 과연 보호무역이고 자국 이익 중심의 정책인지 저는 의문이 갑니다. 현재의 상황이 단순한 경제적인 문제를 넘어서서 비경제적인 문제까지 나타내고 있습니다. 미국 여행을 자제시킨다든가 미국 물품을 불매한다든가 미국산 전기 자동차를 구매하지 않는다든가 여러 가지 비경제적인 상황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시장은 나름대로의 조정 기능이 있는 겁니다. 그 부분을 지도자들이 좀 인식을 하고 경제정책을 해나가야 되지 않느냐, 그런 생각이 많이 드는 요즘입니다. 저는 경제를 많이는 모르는데 그래도 이런 문구점에 대한 유통을 하면서 온라인 시장의 위협을 많이 받고 있죠. 가격적인 측면에서요.
그러나 그것이 시대정신이고 새로운 시장의 프레임이라면 받아들여야 됩니다. 생산성을 높이면서 가는 것이 경제 상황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뭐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새로운 판로를 또 개척하는 그런 노력도 있어야 된다고 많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정치나 경제, 사회, 문화 면에서 불안정한 상황입니다. 행정부나 국회는 미국, 중국과의 사이에서 중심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떠한 경제정책을 갖고 나갈 것인지, 공급과 수요라고 하는 두 가지 측면에서 우리 한국은 어떤 포지션으로 가는 것이 중요한 것인지 잘 판단하시고 전문가분들하고 논의하셔서 국민들이 불이익을 받지 않는 그런 상황을 기대를 합니다. 저는 공급자 중심의 세계를 구현하려고 하는 트럼프 대통령을 중심으로 한 미국의 이너서클들이 생각이 좀 바뀌길 기대를 합니다. 수요 시장을 활성화하는 그러한 경제정책이 더불어 함께 발전할 수 있는 그러한 경제정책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한국 경제를 담당하고 있는 기재부나 한국은행, 산자부, 관련 부서가 있겠죠. 또 자본시장도 있고, 많은 논의를 통해서 미래를 준비하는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희망하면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